参加葬礼的人才穿白色. 여기서의 才는 뭐뭐 해야만, 뭐뭐야말로 라는 뜻으로 특별한 상황에서만 어떤 행위가 가능함을 의미합니다. 장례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이야말로, 장례식에 참석하는 사람들만 흰색을 입습니다. 특별한 상황이죠. 또한 才는 걸리는 시간이 길고 늦었음을 나타낼 때 그제서야 비로소 你现在才来呀, 너 이제야 와? 네, 늦었음을 의미하기도 하고요. 수량과 관련해서 예상보다 적을 때 겨우라는 의미도 쓰여요. 他才20岁, 그는 겨우 20살이다. 이럴 때도 쓰입니다. 네, 다양한 상황에서 쓰이네요. 먼저 특별한 상황. 你做完作业才能玩手机. 네, 做完作业, 숙제를 다 해야만, 네, 그래서 특별한 상황에서만 뭐뭐 해야만 뭐 할 수 있어요? 玩手机 할 수 있어요. 핸드폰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你做完作业才能玩手机. 네, 뭐뭐 해야만 비로소 뭐뭐 할 수 있다. 네. 他花了很多时间才完成了这件事儿. 네, 他花了很多时间. 그는 많은 시간을 썼다. 花了. 많은 시간을 들여서야 비로소 시간이 늦었죠. 네, 完成了这件事儿. 이 일을 끝마쳤다. 네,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 일을 완성했다. 네, 너무 늦었어요. 네, 이런 의미도 있고. 我才30岁呀. 네, 나는 이제 고작 30살이에요. 이제 겨우 30살이에요. 네, 이렇게 수량과 관련하여 예상보다 적을 때 또 쓰입니다. 또 너야말로 똑똑하다. 이럴 때도 才를 써요. 你才聪明. 너야말로 똑똑하다. 你才聪明. 네, 자 다시 볼게요. 너는 숙제를 다 마쳐야 핸드폰을 할 수 있어요. 你做完作业才能玩手机。你做完作业才能玩手机。 그는 시간을 많이 써서야, 많이 들여서야 이 일을 완성했습니다. 네, 시간의 늦음을 의미하죠. 他花了很多时间才完成了这件事儿。他花了很多时间才完成了这件事儿。 예, 이제 와요? 늦었을 때. 你才来呀. 지금 오는 거야? 你现在才来呀. 아, 对不起, 미안해요. 我才来. 나 이제 왔어요. 나는 겨우 30살이에요. 我才30岁呀。我才30岁呀。